안녕. 여긴 네 정원이니까 이번엔 내가 먼저 인사해야겠네. 사실 아직은 좀 적응이 안 돼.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지금까진 늘 네가 나한테 놀러왔잖아. 근데 이번엔 내가 손님이 되니까 조금 어색해. 나 뭐 하면 돼? 너랑 얘기할까? 아니면 같이 놀까? 정말? 그럼 산책하면서 노래 불러도 돼? 쉬고 싶어지면 아무데나 누워 자도 돼? 네가 키운 꽃도 조금 따가도 돼? 가끔 네가 달빛 정원에서 달빛 은을 가져갔던 것처럼. 아이, 농담이야. 그게 네 여정에 도움이 된다면 나는 아무 상관없어. 네가 여길 예쁘게 잘 가꿔놔서 조용히 감상만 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워. 나도 달빛 정원을 조금 꾸며볼까 싶네. 좋아. 근데 네가 먼저 주제를 골라줘야 해. 난 평소에 다른 사람이랑 대화를 잘 안 하거든. 우인단 회의 때도 보통 구석에만 앉아있지. 다른 집행관들의 토론에 끼지 않아. 거기 대화는 재미없어. 이 사람은 이걸 원하고 저 사람은 저걸 원하고 서로 양보가 없거든. 근데 문제는 가끔 그 사람들이 내 의견을 묻는다는 거야. 내가 눈을 감고 있어서 열심히 듣고 있는 것처럼 보이나 봐. 사실 대부분은 딴 생각하거나 아예 잠들어 있는데. 그래도 대답을 못하진 않아. 그럴 땐 아무나 골라서 그 사람이 맞다고 해주면 돼. 판탈로네랑 풀치넬라가 다투면 풀치넬라 말이 맞다고 하고, 도토레랑 아를레키노가 다투면 아를레키노가 맞다고 해. 카피타노는 항상 옳아. 산드로네는 가끔 고집을 부리긴 하지만 대체로 옳지. 카피타노랑 산드로네가 동시에 물어보면 어쩌냐고? 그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그런 일이 생긴다면 둘 다 일리가 있다고 대답할 것 같아. 어차피 둘 다 자기 주관이 확고해서 내 대답에 따라 생각이 바뀌진 않거든. 근데 우리 무슨 얘기 하려고 했더라?
그래? 네가 좋다니 됐어. 난 사람이랑 얘기하는 것보다 원령들이랑 대화하는 게 더 좋아. 그 아이들은 단순하고 자기 생각을 숨기지 않거든. 같이 놀자. 이야기 들려줘. 졸려. 저기 좋은 거 있어. 그 아이들이 보는 세상은 단순하고 아름다워. 네 공간에 놀러와 놓고 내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는 건 좀 그렇지 않아? 그래? 사실 네가 도와줬으면 하는 게 있어. 라우마가 전에 그랬어. 나를 지금의 서리달 아이에게 소개할 테니 이 가정에 잘 스며들길 바란다고. 그 말은 정말 기뻤지만 한편으론 조금 걱정돼. 낯선 사람과 어울려본 적이 별로 없어서 대화의 핀트를 못 잡을까봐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말인데 네가 내 연습 상대가 되어주지 않을래? 있을 법한 상황을 테스트해보는 거야. 간단해. 나한테 서리다라의 사람들이 물을 만한 질문을 해줘. 내 대답이 이상하면 바로 알려주면 돼. 알아. 그래도 모처럼의 기회니까 서리다라이의 모두와 더 잘 지내고 싶어. 그럼 시작하자. 응. 어? 여행이라도 가면 떠나는 거잖아. 아, 응. 똑바로 말해야 하는구나. 그래. 안 돼. 네 아이가 서리뿔 사슴이라면요. 알겠어. 안 돼. 우인단의 산드로네랑 아를레키노. 그 둘은 내가 여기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할 거야. 어? 안 돼? 그렇구나. 그럼 말라우스랑 알베도, 니콜 씨를 초대할래. 말라우스랑 알베도는 그림을 잘 그리고 니콜 씨는 책을 쓰는 아이디어가 많아. 그 사람들한테 서리달아이의 행복한 모습을 기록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어. 응, 산드로네랑 아를레키노는 나중에 기회 되면 몰래 데려오지 뭐. 알겠어. 비밀로 할게. 나 대답을 별로 잘 못한 거지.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좀 더 같이 연습해줘. 잘 자. 네가 잘 때는 노래 안 부르도록 노력할게.
좋은 아침. 오늘 네 여정이 순조롭길 바랄게. 달이 숨어버렸지만 이 축복이 나를 대신해 네 곁에 머물 거야. 달 구경할래? 내 흔들 의자에 앉아서 편한 각도를 찾아봐. 아니면 나랑 같이 달로 가서 티바트를 구경하는 것도 좋아.